전 영상을 보시면 저희 매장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켰습니다. 이렇게 앞에 보시면 이제 원래 처음에 보여드렸던 여기 마지막으로 보여드렸던 곳에서 이렇게 돌아서 보면은 제가 화분에 심어놓은 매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이제 많이 본 아이들도 있고, 이제 제가 여-, 제가 생각보다 릴스를 이곳저곳 많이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다육이를 보시면 어, 저 다육이 어디서 나왔던 건데 하는 아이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들은 제가 좀 묵히려고 저는 이제 매대에 아이들을 꼭 하나씩 진열해 놓는 편이거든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는 같은데, 그래서 이 앞에도 보시면 제가 묵혀 놓으려고 심어 놓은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리아나도 보이고요. 그리고 흑사금도 보이고요. 이렇게 알사탕, 그리고 아래 보시면 샤르망, 이렇게 아래 보시면 노랑풍선, 바닐라비스, 이런 식으로 아이들을 많이 심어 놨습니다. 이 앞쪽에는 좀 작은 아이들 위주로 심어 놓는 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큰 아이들보다는 작은 아이들 위주로 심어 놓는 편이고, 뒤쪽으로 갈수록 큰 아이들이 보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밤비노 철화, 보기 어려운 아이라서 보이면 바로바로 가져오는 편이에요. 밤비노 철화가 엄청 이쁘게 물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밤비노 철화도 심어놨습니다. 이제 이렇게 여기를 보고 옆쪽으로 가면은 이제 창 종류를 심어놨습니다. 창 종류를 아래쪽에 심어놨고요. 이렇게 바이솔이 하나 여기에 <laughs> 와 있습니다. 자리 놀 자리가 없어서 제가 너무 다 꽉 채워놔가지고 그래서 잠깐 자리를 빌렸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피델리오 보이고, 예, 요 아이는 태평양, 그리고 요 아이는 에보니금, 보시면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 그리고 요 아이는 롤리팝 젤리, 이렇게 요 아이는 제이, 제이드스타 돌기금이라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얘, 요 아이는 주피터. 아이들이 여름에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지금 이게 보시면 잎장 아이들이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잎장 끝에가 아직도 상처가 나 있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마돈나. 그래도 처음보다는 많이 이뻐졌어요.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연등, 그리고 요 아이는 봉황. 이렇게 창을 다 심어 놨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 보시면 방울복랑금이 보이거든요. 근데 <laughs> 요 아이들도 여름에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지금 그나마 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잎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가까이 보시면 여름에 조금이라도 숨구멍을 만들어 주겠다고 이렇게 꽂아 놓은 거거든요. 습을 조금이라도 잡아보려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방울복랑 보이고 여기에도 이렇게 방울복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원종복랑, 방울복랑, 호피복랑이 이렇게 진열돼 있어요. 복랑 종류가 많은 편은 아니고요. 그냥 딱 기본적인 아이들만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보카사나 몬스터예요. 엄청 오래 묵어서 모양이 이렇게 이쁩니다. 이 아이가 제일 처음 나왔던 보카사나 몬스터거든요. 지금 보면은 좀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들이 모양이 살짝씩 달라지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는 제일 처음 나왔던 보카사나 몬스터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리톱스 종류를 화분에 심어놨어요. 이제 남봉옥 금도 심어놓고 이제 리톱스 종류도 하나씩 이렇게 그냥 딱 기본적인 아이들만 가져와서 이 아이들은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얘는 알스톤이 백화예요. 얘가 이 아이는 백화고 이 아이는 아마 적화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진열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열을 해놨고요. 그 옆으로 보면은 이제 두들레아 종류. 위에 보시면 대품도 보이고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풀분에 심어놓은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들입니다. 으로 넘어가서 보면 이쪽은 많이 봤던, 맨 처음에 나왔던 매대죠. 여기는 그냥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자주 보여드리기도 했고 이제 제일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그나마 안 나왔던 쪽을 보면은 여기 아래쪽 이렇게 보시면 뭐 요 아이는 아르티오, 요 아이는 나나우꾸미니, 그리고 아이보리, 집시. 요 아이를 다 꼬집기 했던 집시거든요. 근데 저는 꼬집기가 잘 안 되더라고요. 나중에도 한번 좀 잎이 많이, 잎을 많이 만들고 싶어서 꼬집기를 했는데 얼굴이 다 하나씩밖에 안 나왔습니다. 다음에 다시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알사탕, 방울복랑, 얘는 로치. 이렇게 요 아이는 로치. 그리고 요 아이는 환타 클리어. 그리고 요 아이는 부케, 아모르파티. 이렇게 아래로 보면 홍등, 뭐 별의 눈물, 화이트팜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어제 영상에서 나왔던 아이들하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뭐 누브라, 누브라 보이고 이제 요 아이는 라탐, 그리고 요 아이는 미니 누벨라. 이렇게 가까이 물이 이쁘게 들었어요. 미니 누벨라도 좀 오래 묵어서 이뻐졌어요. 그리고 키우기 힘든 짧은 잎 적성도 보이고요. 요 아이는 보라수연, 그리고 벤바디스 금, 요 옆에는 크림티, 그리고 요 아이는 녹기란, 이렇게 요 아이는 그냥 일반 벤바디스.
이 아이는 레드 환타지아, 그리고 앨리스, 이렇게 대품 퓨베센스, 수연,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보-, 있습니다. 이렇게 아메스트로 보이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올라가면 콜리, 아까 보여드렸던 제이드스타 금 보이고요. 이렇게 창 종류도 많이 있습니다. 창 종류는 아직 상태가 막 엄청 좋지 않아 가지고 여름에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벌레 뿌리깍지가 너무 많이 생겨서 지금 막 상태가 엄청 좋진 않거든요. 근데 많이 좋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창이 있고요. 위로 올라가 보면 이렇게 홍등도 있고요. 이렇게 어메이징도 있고 피치민트도 있고 화양연화도 있고, 화분에서 보셨던 아이들이 여기에 다 또 있습니다. 이렇게 일반 풀분에 심어놓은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저희 매장은 이 정도 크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크지는 않고 제가 관리를 할 수 있을 만큼만 이제 매대를 만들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저희 매장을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을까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